자, 두 번째 보실 곳 팔십이 비 타입입니다. 팔십이 비 타입. 왼편에는 신발장이고요. 오른편에는 안쪽에 입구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입구 팬트리가 상당히 넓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고요. 여기 앞쪽에 또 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같은 거 따라랑 따라랑 해서 바로 탁 주차가 가능한 이렇게 디귿자로 된 팬트리. 안쪽에는 상당히 넓어서 아웃도어 용품들 많이 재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있으면 아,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 넓이면 정말 웬만한 캠핑집이나 생활용품 꽉꽉 재놓으면 충분히 들어갑니다. 뭐 얼기설기 넣어놓으면 안 들어가겠지만 꽉꽉 테트리스 잘해서 넣어놓으면, 우리 캠핑 갈 때 테트리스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재놓으시면 진짜 이 정도면 엄청나게 많이 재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왼편에는 신발장입니다. 아까 봤던 타입에서와 같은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삼연동 중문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중문의 필요성은 뭐 말하면 입 아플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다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모든 벽면이 다 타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방 안에 있는 벽면이야 도배가 되어 있지만 그 외에 거실과 주방 벽면은 다 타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 들어보실게요. 자, 여기는 침실 삼입니다. 침실 삼, 첫 번째 침실이죠. 안쪽 보시면 여기도 창이 이렇게 긴 게 또 특징이에요. 그래서 뭐 타입을 가리지 않고 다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 벽면, 이 나감, 나무로 나감이 돼 있죠. 자, 이런 부분은 전시용입니다. 여기 벽면에는 다 도배돼 있을 거예요. 여기 모델하우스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모델하우스라서 다 돼 있고요. 자, 이쪽 벽면은 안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아까 봤던 붙박이장과 거의 똑같은 사이즈죠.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자녀분들 옷 수납 여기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측면도 꼼꼼하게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 있죠. 거울 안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다 들어가 있고요. 하부에도 이렇게 하부 수납장들 다 들어가 있어서 애기들 옷 중에 뭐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 있는 티셔츠 같은 경우에들 안에 접어가지고 하나씩 탁탁탁탁 넣어 놓으시면 수납이 가능한 이렇게 장들이 들어가 있고요. 뭐 여기도 자녀분들 뭐 나갈 때 꼭 필요한 소품들 뭐 여기다가 넣어 놓으시면 안 까먹고 하나씩 들고 나고 들고 들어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녀분들 쓰시기 좋게끔 만들어 놓은 침실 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복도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똑같이 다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세요? 상당히 럭셔리한 느낌이 물씬 나죠. 자, 그 다음 여기도 공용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욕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깔끔한 느낌이 드는 욕실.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장들, 그 다음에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엔지니어 스톤으로 젠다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써서 수전까지 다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고요. 안방 부부 욕실에 샤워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위치를 보면 스위치에 이렇게 픽토그램이 다 들어가 있어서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안쪽 뭐 샤워실 쪽, 뭐 수전 쪽, 환풍기 이런 식으로 등들도 다 예쁘게 픽토그램 설명이 돼 있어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고, 이 두 번째 침실도 역시나 창호가 큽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입면 분할 창인데 입면 분할 창이 이렇게 창이 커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거 장점입니다. 주방과 거실입니다. 주방 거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또 벽면이 타일로 또 되어 있어요. 뭐 누차 말해도 이게 제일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타일로 또 돼 있어요. 세라믹 타일로, 대형 타일로 돼 있어서 이게 뭐 무늬가 이렇게 이어지죠. 이어지는 무늬를 만드는 것들이 다 시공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다. 이거 한 장 깨지면 짝 맞는 애는 예, 짝을 잃어버렸죠. 혼자 또 나가리 돼야 되니까 비용 자체가 많이 들겠죠. 여기 조금만 깨져도 이 대형 타일 하나 다 못 쓰겠죠. 이거 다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대형 타일인데 하나 못 쓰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로스 비용까지 시공비에 다 묻어 있어서 당연히 자재값도 비싸고 시공비도 비싼 자재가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 미터 사십의 층고, 그 다음 십 센티미터의 우물 천장이기 때문에 우물 천장을 포함한 높이가 이 미터 오십으로 상당히 높은 층고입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이 높고요. 그리고 외부 창도 이렇게 유리난간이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래서 거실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분명히 가져오는 그런 장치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보시면 네 개가 설치가 돼 있어요. 이 네 개도 당연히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옵션 선택할 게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다 무풍 삼성 에어컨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바닥도 역시 거실, 복도, 주방까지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요. 이 상판, 아일랜드 식탁부터 또 주방 상판, 벽면까지 전부 다 세라믹 타일로 돼 있습니다. 럭셔리함이 물씬 묻어나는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엔지니어 스톤보다 조금 더 고급 자재죠. 엔지니어 스톤보다 만져보시면 촉감이 세라믹은 상당히 좀 좋습니다. 약간 까끌까끌하면서도 이 세라믹 특유의 이 느낌이 있고, 또 뭐 열이라든지 내마모성이라든지 이런 데 강하기 때문에 세라믹을 많이 선택을 하고 또 고급 자재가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십일자 바 타입의 주방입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에는 다 이렇게 또 장들이 들어가 있고, 위에는 화이트 톤, 아래쪽은 그레이 톤으로 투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 볼이 상당히 와이드합니다. 싱크 볼이 상당히 커서 와이드한 싱크 볼에 안에 음식물 쓰레기 탈수기도 들어가 있고요. 조금 특이하다고 느낀 게 이 창이 좀 특이하지 않으세요? 이 창이 뭐 이렇게 열리고 이게 아니고 이쪽 면은 그냥 밖에 좀 보세요. 예, 경치 좋으니까 바깥에 보면서 설거지하면서도 바깥을 누리세요라는 큰 창이 돼 있고, 창문을 열어서 환기하기 위한 창 여기 조그맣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열면은 이쪽으로 이제 바람이 들어와서 환기가 되게끔은 돼 있어요.
자, 근데 요 창을 열고 반대쪽에 창을 열면 아무래도 맞바람이 치기 때문에 이 창으로도 바람이 획 들어오겠죠. 그래서 view를 보는데 좀 특화된 창이 아닌가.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은 특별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식기세척기, 여기 보시면 싱크볼 바로 옆에 있어서 물 뚝뚝 안 하고 바로바로 넣을 수 있는 식기세척기가 돼 있고요. 여기 있는 이 삼 구 인덕션, 기능성 오븐 전부 다 삼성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삼성으로 다 꽉꽉 채워 넣어 놨습니다. 자, 여기 옆에 보면 주방 팬트리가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면 깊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역자 팬트리가 돼 있고요. 이쪽에는 실외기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외기실 만들 여기는 원래는 또 문이 달려 있겠죠. 문이 달려 실외기실 자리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집에 있는 스팸, 참치, 뭐 참치는 우리가 못 참죠. 참치 같은 것들 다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청소기 들어가 있는데 청소기가 들어가 있으면 뭐가 돼야 돼요? 충전이 돼야 되잖아요. 여기를 보시면 청소기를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꼼꼼하게 챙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일랜드 식탁 하부에도 꼼꼼하게 수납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숟가락 놓을 수 있는 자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모든 제품이 또 독일의 해티 하드웨어로 돼 있어서 스무스한 스무스, 예, 요 감을 다 보여주는 제품들로 들어가 있어요. 자, 반대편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어요. 넓어서, 자, 이쪽에 있는 이 올인원 세탁기, 지금 위에가 허전하죠. 허전한 게 이 안에 세탁 건조가 다 되는 세탁기가 더 들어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 옆에 공간이 또 남아 도는 거예요. 이제 이 공간에는 선택이겠죠. 뭐 난 아기 세탁기 쓰고 싶어 라고 하시면 아기 세탁기가 다 더 놓을 수도 있을 것이고, 뭐 그런 게 필요 없다고 하시면 여기다가 선반을 짜서 또 수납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넓어서 상당히 활용도가 높다. 좁으면 어쩔 수 없이 맞춰가야 되지만 넓으면 우리가 다양한 생각과 고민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는 넓기 때문에 다양한 여러 가지 솔루션들로 이 공간을 채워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 조금은 다르죠. 아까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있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자, 이 붙박이장 옵션이 아니고요, 기본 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붙박이장 중간에 또 안방에서 티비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안방에서는 잠만 잡니다. 티비는 안 보는데 또 티비를 꼭 안방에서 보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혹시나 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티비 자리가 있어서 여기다 티비를 놓고 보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붙박이장이 화이트 톤으로 상당히 크게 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문짝이 열 개짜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 정도면 어, 옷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입면 분할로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개방감 상당히 있게 외부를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나오는, 아무래도 주상복합에 사는 이유는 view를 보기 위한 것들이 상당히 크죠. 그래서 도심 view를 볼 수 있는 큰 창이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조망도 누릴 수가 있다. 붙박이장이 있으면 드레스룸이 없는 게 아니었어요. 붙박이장도 있지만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 드레스룸에 들어가는 시스템 가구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의류관리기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참 좋죠. 네, 이게 참 좋아서 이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못 끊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로봇 청소기, 그 다음에 우리 건조기, 그 다음 식기세척기, 이게 이제 삼 대, 예, 사람들이 한번 맛들이면 끊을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이 의류관리기도 한번 맛들이면 상당히 끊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벽면에 보시면 거울하고 이런 것들은 없어요. 예, 요거는 설치가 돼서 그냥 보여주기 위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벽면에 있는 것들은 다 들어가 있고, 여기 화장대로 쓰면 되겠죠. 화장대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레스룸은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안쪽도 이렇게 대형 포세린 타일이 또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선반들, 그 다음에 수납장까지 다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이 들어가서 조금 더 럭셔리하다는 게 이 힐스테이트 리저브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신 건 팔십구 오피스텔 A 타입입니다. 오피스텔은 아파트보다는 면적이 같은 전용 면적일 때 조금 더 작을 수밖에 없죠. 아파트는 발코니 면적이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는데 오피스텔은 발코니가 없기 때문에 정말 안쪽 면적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지금 오피스텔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오피스텔은 원래는 아파트와 좀 급 나누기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죠. 아파트는 조금 더 잘 짓고 오피스텔은 가구나 마감재에서 조금 차이를 두기 마련인데 여기는 차이가 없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 현관입니다. 현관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은 일반적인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옆에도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서 매무새를 확인하고 나가실 수가 있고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또 삼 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들어가 있어서 외부와 내부를 서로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벽면부터 지금 보시면 급 나누기가 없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여기도 다 타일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건 뭐 타일의 진심인 아파트입니다. 타일이 오피스텔에도 벽면이 all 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복도 팬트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복도 팬트리는 이렇게 한 줄로 들어가 있고, 여기 또 보면은 콘센트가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청소기 같은 거 수납하시려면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안쪽에 팬트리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욕실입니다. 욕실도 여러분 안쪽 모양이 어때요? 우리가 여기 아파트인지 오피스텔인지 구분이 잘 안 되죠. 아까 아파트에서 봤던 그 모습 그대로 욕실이 옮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포세린 타일로 마감 벽면 돼 있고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욕조도 상당히 큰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도 발 뻗을 수 있을 만큼 큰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렇게 수전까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 여기도 보시면 뭐 자녀들 방, 그러니까 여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보통은 일 인 가구 혹은 이 인 가구 또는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시기 마련인데, 여기 팔십구 오피스텔 A타입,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파트로 따지면 면적이 한 칠십오 타입, 그 다음 칠십오 타입과 육십오 타입 사이 어디쯤이 아닌가. 그래서 특히 신혼부부나 애가 한둘 있는 분들도 얼마든지 활용하시는데 무리가 없는 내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피스텔에 있는 반침장 문짝 네 개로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넓은 반침장이 들어가 있고요. 반침장 이쪽 벽면도 파우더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거울과 안쪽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도 안쪽 창이 보시면 또 엄청 큰 대형 입면 분할 창으로 들어가 있죠. 자, 오피스텔도 차별하지 않고요. 창의 높이가 상당히 높게끔 돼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층고가 이 미터 사십이라서 이 창 자체의 넓이가 엄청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우리 아파트에서 봤던 거실과 똑같죠? 이쪽에 또 세라믹 타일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에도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타일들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복도부터 포세린 타일이 연결돼서 이쪽 복도 소파 뒤쪽 벽면까지, 그리고 반대쪽은 세라믹 타일이 들어가 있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아파트들과 차별 없는 구조고요. 창도 또 유리난간으로 다 돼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 있게끔 어 진짜 급 나누기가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만큼 상당히 잘 나온 오피스텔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품성이 있다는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자, 오피스텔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오피스텔에는 침실이, 그 다음 안방, 그 다음에 거실, 이렇게 세 군데에 설치가 됩니다. 자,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여기 수납장들이 상당히 많아요. 냉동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당연히 아파트부터 여기까지 다 기본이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아세요? 요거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또 모르면 또 막 가갖고 막 예, 땡기는데 땡기지 않고 이렇게 가볍게 오픈, 이렇게 딱 되는, 이게 바로 삼성의 새로 나온 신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야 좋다 싶었는데 이게 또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뭐 싸구려 제품 넣어주는 게 아니고 좀 좋은 제품 넣어줬다. 세탁기부터 해서 한 번 더 좋은 건 세 번 봐야죠. 띵똥 하면 딱 열리는, 예, 요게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상부장부터 해서 측면에도 다 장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다 장들이 들어가, 씨, 벽이고 여기도 다 장들이 들어가 있어서 네, 이렇게 깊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장들이 다 꼼꼼히 키 큰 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세라믹 상판, 세라믹 벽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피스텔이지만 자재 차별화하지 않고 동일한 자재로 이태리산 세라믹 타일로 다 상판과 벽면 돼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또 헤디 제품 다 들어가서 하드웨어도 다 꼼꼼하게 신경 썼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도 오피스텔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아파트의 상당히 특징인데, 어, 오피스텔은 그러면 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피스텔도 다 들어가 있네요. 싱크볼도 상당히 와이드하고 사각으로 넓어서 활용하시기 좋고요. 여기 창도 또 똑같이 이렇게 넓은 창에 요 창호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는 요 창이 들어갑니다. 오피스텔도 맞바람이 칠 수 있게끔 맞통풍 구조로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더라도 충분히 뭐 음식 냄새 빼고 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 인덕션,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이 오븐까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제품들. 어, 딱 봤을 때 오피스텔 이 정도로 나와 있으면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리고 이쪽 벽면, 다용도실 들어가 있는 벽면도 다 세라믹 타일로 돼 있죠. 그래서 실제로 와서 보시면 일체감이 상당히 좀 좋습니다. 꼭 실제로 와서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게 되네요. 자, 여기도 올인원 세탁기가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뭐 세탁, 건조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제품들 모든 타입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주방 한켠 벽면에 이 장들도 다 열립니다. 다 열려서 안쪽도 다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아, 수납 공간이 정말 많다, 그죠? 오피스텔까지 이 여심을 자극하는 여심 터치가 들어간 그런 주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여기도 붙박이장이 또 들어가 있죠. 오피스텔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싹 다 들어가 있고, 여기는 티비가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티비 설치되어 있어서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다가 잠들 수 있는 구조가 돼 있고요. 안쪽에 붙박이장 안쪽도 다 수납 꼼꼼하게, 붙박이장 사이즈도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문짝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옷 같은 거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넓은 오피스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이죠. 드레스룸 아까 봤던 모습과 거의 비슷하죠. 안쪽에 의류 관리 기기까지 한쪽 벽면에 또 시스템 가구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화장대로 쓸 수 있는 이런 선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 수납 도 꼼꼼하게 화장대로 많이 쓸 때 소품들 넣어놓을 수 있는 선반으로 들어가 있죠. 밑에도 뭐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의류 관리기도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이것도 기본 제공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다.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대형 타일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봤을 때 아, 여기가 어떤 타입이지? 막 헷갈릴 만큼 잘 빠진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자, 안쪽에도 이렇게 샤워부스가 만들어져 있고, 샤워부스에도 선반형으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뭐 오피스텔이든 아파트든 상관없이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꼼꼼히 다 들어가 있는 욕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오피스텔을 둘러보셨는데요. 뭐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대부분은 아파트와 좀 급 나누기가 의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차를 살 때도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아래 단계의 차들을 좋게 하더라도 윗 단계에 있는 차들과는 급 나누기를 의도적으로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피스텔도 어떻게 보면 아파트보다는 급 나누기의 대상이었죠. 하지만 여기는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안에 내부 자재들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뭐 평면의 구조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급 나누기보다는 아파트의 한 타입이 아닌가라고 느낄 만큼 어, 상당히 상품성이 있는 오피스텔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여러 타입들 한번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확실히 내부가 고급스럽다는 느낌, 그 다음에 음식물 이송 장치를 통해서 조금 더 편리한 생활, 그 다음에 여심을 자극하는 깔끔한 인테리어와 주방의 많은 수납 공간을 통해서 아무래도 조금은 더 여자분들이 더 좋아할 만한 아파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분양가가 정확하게 제가 받은 정보는 없지만 약 팔억 중반에서 구억 중반대 정도에 분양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아까 보셨던 뭐 시스템 에어컨부터 확장비, 그 다음에 빌트인 여러 삼성의 제품들, 가전까지 합쳐서 약 칠천만 원 정도의 제품이 기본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어, 상당히 깔끔하고 또 타일에 진심이었던 여심을 자극하는 아파트가 아니었나 싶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모델하우스 와서 실제로 보시면 조금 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더 피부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